생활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가지고 어, 혹은 또 내가 최근에 느꼈던 뭐 생각들, 감정들, 뭐 이런 것들 갖고 어, 이야기를 너희들의 취업이나 인생하고 연관시켜서 어, 이야기를 해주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현실적일, 현실적으로 와닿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들고, 내가 이제 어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아주 재밌는 일이 많았어. 아주 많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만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나는 이제 철두철미하게 계획해서 계획한 대로 이제 진행하는 걸 좋아했던 사람이지. 근데 너무 그렇게 하니까 그런 즐거움은 아는데, 근데 내가 도대체 왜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하고 심지어 plan C까지도 생각을 해두고, 더 나아가서는 그 상황에서 주인의 감정이나 내가 만났던 사람의 감정까지 미리 예측을 하고 대응할 수 있는, 결국은 나랑 가장 극단에 있는 사람하고 난 결혼을 하게 됐더라 이거야. 이전에, 그러니까 내 아내를 만나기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극단까지는 아니었어. 정반대, 나는 오히려 즉흥적으로 하고 아내는 계획을 짜기, 이렇게 정반대 성향을 키우기 위한 노력을 하기 시작을 한 거지. 그래서 아내가 이제, 이제 그렇게 계획적으로 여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 여행도 그런 케이스였어. 나는 계획 안 해. 심지어 어디까지 했냐면, 예전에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내가 계획을 짜놓으면 그걸 그걸로 내가 검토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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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그러고 탁 그걸로 이제 최종 검토를 내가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하자 그러고 이제 진행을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그것도 안 해 지금. 아내가 계획을 쫙 짜나? 그럼 오케이 끝! 그냥 가. 가서 즉흥적으로 가는 거야 또. 계획 아예 하에서. 이걸 몇 번 해보니까 이제 아내도 만약에 여기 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 몇 군데 더 이렇게 여유 있게, 이게 계획했던 대로 안 되면 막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벌써 이제, 이제 난 장칼국수 먹으러 왔는데 이미 얘기 예고를 해놨는데 문 닫았네 없네 뭐 이러니까 이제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한 거야.
어, 어떻게?
어? 네. 그렇다고 이제 그걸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
네.
그, 그 아이 성향인 걸 어떻게 해. 나도 그랬어 또. 그랬고. 그래서 오케이. 근데 이러다가 더 맛있는 집을 아빠는 찾아본 경험이 있어서 오히려 그걸 더 좋아. 일단 가보자. 저쪽에 가면 시장이 있거든. 가보자. 그리고 이제 어찌어찌 달래갖고 이제 막 가서 가... 관광객은 거의 안 오는, 현지인, 현지인만 쫙 앉아있는 이런 식당이야.
아, 현지인들 제대로 가셨네요.
오케이, 느낌 있어. 여기 맛있을 것 같아. 그랬더니 아들이 이렇게 보더니 그럴까? 뭐 이러면서 딱 주문을 해갖고 세 종류를 주문해갖고 딱 먹어봤지. 그랬더니 아들 표정이 바뀌는 거야. 맛있다고.
그래? 근데 아무튼 장칼국수 하나만 갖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거기서 굉장히 기분 좋게 나왔어. 나와갖고 그 안을 이제 시장을 돌아다니는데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시장을 둘러보자. 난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내는 자기 계획이 있었던 거야.
음,
내가 원했던 시장은 이런 이런 시장 가갖고 여기서 이런 이런 사갖고 이렇게 가는 거였어. 근데 지금 여기는 그 시장이 아니잖아. 그 시장을 가자. 이렇게 나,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래? 강릉에 그렇게 그런 시장이 두 개가 있을 리가 없는데?
아이고.
내가 찾았던 게 여기 다 있네? 아내 말대로 차를 타고 이동을 했으면 그 자리를 또 왔을 뻔했어.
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거기서 깔깔거리고 엄청 웃었지. 음. 아, 참 재밌는 사람이야. 막 이러면서 막 많이 웃었어. 다음날, 다음날, 그날 먹으러 가려고 계획했던 그 집을 한번 가보자라는 제안을 아들이 하는 거야. 그 장칼국수를 또 먹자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못 갔으니까.
되게 좋아하는구나.
처음 먹었어, 그때. 처음 먹었는데 맛있대.
아, 그래요? 어, 어,
음,
그래서 그걸 먹으러 또 가자. 그래서 또 간 거야. 거긴 줄을 서야 돼. 막 번호표 막 받아야 되고.
음,
똑같다 그럴 것 같아.
맛은 달라. 근데 음식의 맛은 음식으로만 결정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긴 시작을 하더라고.
음, 음,
그러면서 가격은 그 전날 먹었던 장칼국수는 사천 원, 여긴 팔천 원이야.
음.
두 배네. 진짜 딱 두 배네.
한, 한 그릇이에요?
어, 아, 이거 하나에.
아,
냉면 그릇에 이제 칼국수 하나 나오는데.
음,
근데 여기 딱 봐도 다 관광객들만 잔뜩 오는 데야. 그리고 어린애들.
음,
음,
그 왜 이렇게 젊은 애들 이렇게 많이 오더라, 거기.
음.
이제 아들이 얘기를 쭉 하고 나서 이제 내가 평을 한 게 뭐였냐면, 어, 가격은 둘째고 여기가 더 맛이 없다. 맛이 없는 이유는 이거 이러 이러 이런 것 때문이고, 심지어 여기는 어, 음식을 대량으로 찍어내는 공장 같다.
음.
어, 먹는 사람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퍼나르는 식당 같다는 느낌이 든다. 이게 여기 이 자리에 이제 저 은진이가 있었으면 그 얘기 답이 딱 나왔을 텐데.
광고 아니에요? 그래요?
어. 군산에도 그런 집 있잖아. 현지인들이 가는 식당이 있고 <laughs> 관광객들이 가는 식당이 있는 거지.
아, 원래 맛있었는데 맛이 변했나?
아니야, 그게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마케팅의 힘인 거야.
광고, 광고.
그, 그 중앙시장 니네 지난번에 갔을 때 튀김 사오지 않았어?
네, 맞아요.
그리고 뭐, 뭐, 이번에 갔더니 또 막 누가 왔다 갔네, 뭐 붙여놓고 막 어느 방송에 나왔네, 붙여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광고 마케팅을 하는 거지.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 누가 왔다 갔어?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이다라고 배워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유행 따라 흐르는 거고 남들이 맛있다 그러면 가서 먹고 인증샷, 인증샷 찍고 그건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유명하다라는 줄을 서서 먹는다라는 그런 집 가서 먹어보면 이걸 왜 그렇게 먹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야. 이번에 시장 가서도 음식을 뭐 사람 줄을 서 있어. 그래서 처음 보는 음식이야. 그래서 뭐 궁금은 하다. 줄 서서 먹어보자. 그러고 이제 조금 몇 조금만 줄 서면 되니까. 그래서 먹었던 것 중에 성공한 건 딱 하나. 아들한테 가르쳐야 하는 입장이라 어, 이제 뭐 내가 강요하지는 않아도 느껴보라고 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내 생각도 말을 해주는 거고. 그래서 어제 먹은 건 뭐고 오늘 먹은 건 뭐야. 아빠는 이렇게 생각해. 그러고 말을 해줬더니 뭐 공감을 한다라는 거지. 갔던 데 중에 아주 너희한테 추- 추천할 만한 곳이 하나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강릉을 가게 되면 한번 꼭 가봐라라고 하고 싶은 곳이 있어. 에디슨 박물관이라는 데가 있어. 가본 사람? 강릉 에디슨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아, 뭐 다 설명하려면 길고 아무튼 전 세계에 있는 에디슨 관련 발명품을 수집해 놓은 가장 큰 박물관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거지.
처음 들어요.
그, 그게 우리나라에 있어요.
어, 깜짝 놀랐네, 가서. 겉으로 볼 때는 뭐 허름한 건물 세 개 그냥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 근데 이, 게 관광지야? 이게 박물관이야? 그런데 한 개인이 만든 거야.
와,
수집가요?
완전 아날로그 있잖아. 초기에 만들어진 물건들. 그런 건 기계식이지. 그러니까 지금도 작동이 돼. 정말 청명한 소리가 잘, 정말 아름다운 소리가 잘 나는데 중간중간에 개발하는 과정에서 전기장치가 들어가고 전자장치가 들어간 거지. <laughs> 그런 것들 안 되지. 작동이 안 돼.
작동이 아예 안 돼.
어, 안 돼.
어,
아무래도 개인 소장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체계적인 관리가 안 되잖아. 안타까운 마음도 좀 많이 들고, 아, 저 사람의 감정, 애정, 뭐, 이런 것도 참 높이 평가하면서도 이걸 누군가가 이어서 계속 관리했으면 좋겠다. 뭐 외국에서 돈 싸들고 와서 그걸 팔아라 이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한국 사람 아니면 안 판다고 그리고 다 내쳤다고 그러더라고 본인이. 그래서 누군가 한국 사람이 와서 이걸 관리하겠다 그러면 그냥 주겠다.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거야. 에디슨이 만들었던 인류 최초의 전기차가 거기 있는 거야. 전 세계 네 대밖에 없는. 그 전기차 실물이 거기 있는 거야.
와,
대단하신 분이다.
그 가격이 얼마야?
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유명한 이유는 최초의 컬러 영화여서이기도 하거든.
음,
그 컬, 그 영화를 찍은 딱 두 대의 카메라가 있는데 그 카메라 한 대가 거기 있어.
음,
어,
뭐 그런 뭐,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그 기계 장치들이 거기 정말 어마어마하게 있더라고. 그래서 참 한번 이게 나는 하루 종일 거기 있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내 눈을 어, 사로잡았던 여러 가지가 많은데 축음기도 야, 이 예술적인 축음기가 정말 많더라고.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축음기 몇, 몇 종류가 안 됐는데 처음 보는 축음기도 굉장히 많았고 소위 말하는 축음기로 만든 주크박스 그게 또 거기 있는 거야.
음,
막 동전 넣으면 막 그, 그 실, 실, 너 실린더 알아? 그 축음기 실린더? 밀랍으로 만든 실린더.
음.
녹음도 하고 재생도 하는 건데 그 녹음하는 방식이 이제 중요해. 그 얘기 이제 그만하고 어쨌든 그런 걸 한번 좀 보여주고 싶었어. 너희들한테도 꼭 한번 거기를 갔으면 좋겠다.